창세기 3장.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들짐승 가운데 뱀이 가장 간사하고 교활했습니다. 어느 날 뱀이 여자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동산 안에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죽지 않아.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고 너희 눈이 밝아지면 선과 악을 알게 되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여자가 보니 그 나무의 열매는 먹음직스러웠으며 보기에도 아름다웠습니다. 게다가 그 열매는 사람을 지혜롭게 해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그 열매를 따서 먹고 그 열매를 옆에 있는 자기 남편에게도 주었으며 남자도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모두 밝아졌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몸을 가렸습니다. 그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동산을 거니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때는 하루 중 서늘한 때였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는 여호와 하나님을 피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아담이 대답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지만 벌거벗었기 때문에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벌거벗었다고 누가 말해 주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아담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줘서 먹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네가 무슨 일을 저지른 것이냐? 여자가 대답했습니다. 뱀이 저를 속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했으므로 너는 모든 가축과 모든 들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배로 기어다니고 평생토록 흙 먼지를 먹고 살아야 할 것이다. 내가 너와 여자를 서로 원수가 되게 하고 네 자손과 여자의 자손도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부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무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여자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아기를 가지는 고통을 크게 하고 너는 고통 중에 아기를 낳게 될 것이다. 너는 네 남편을 지배하려 할 것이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다. 그러므로 너 때문에 땅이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토록 수고하여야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게 될 것이다. 땅은 너에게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너는 밭의 채소를 먹을 것이다. 너는 먹기 위하여 얼굴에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하다가 마침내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는 네가 흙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아담은 자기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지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모든 생명의 어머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동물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사람이 우리 중 하나와 같이 되어 선과 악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 그가 손을 뻗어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그의 아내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나온 근원인 땅을 열심히 갈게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쫓아내신 뒤에 에덴 동산 동쪽에 천사를 세우시고 사방을 돌며 칼날같이 타오르는 불꽃을 두시고 생명나무를 지키게 하셨습니다. 아멘. 5월에 꼭 읽어야 하는 성경 창세기 함께 읽고 계신데요. 오늘 3장 읽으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창세기 3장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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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싫어하거든요. 이때부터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었고 그로 인한 고통이 시작되게 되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육체적인 고통, 마음의 상처, 영적인 갈급함, 결핍 다 이 창세기 3장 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거죠. 나중에 주일날도 한번 말씀으로 좀 더 깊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창세기 3장을 읽는데 아주 충격적으로 다가온 말씀 한 구절이 있는데요. 바로 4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뱀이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죽지 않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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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셨다고 하와가 말하죠. 그리고 그것이 죽음이라고 답합니다. 그럴 때 이 얘기를 들은 뱀이 하와에게 답하는 것은 아니, 너희는 죽지 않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야. 잘못된 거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뱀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하니까 그동안 특별한 컨셉이 없었던 이 선악과가 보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고 맛있어도 보이고 사람을 지혜롭게 할 것만 같고 정말 하나님 같게 만들 것 같아 보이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이야기를 듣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신 것이 뱀의 이야기처럼 그렇지 않아 라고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그것이 진짜 같은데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주의하고 집중해야 하는 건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께 붙어 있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찾고 읽고 읽고 묵상하는 이 프로세스를 멈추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멈추면 다른 메시지를 반드시 듣게 되어 있고 이것은 우리의 믿음에 금을 가고 균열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 삶의 결핍과 고통, 상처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창세기 3장 다시 한번 읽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1장, 2장 놓치신 분들은 1장, 2장, 3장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는 하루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샬롬입니다.